신규 옷 입은 사람 보면 무조건 쫓아간다.
어디 가요?
이게 잘 안 뛰어나요?
아잉님이 찍어주세요, 마.
제가요.
예.
왜요?
리더잖아, 리더.
좀 이상한데요. 갑자기 왜 그러네.
여기 갈까요? 차 먹고?
오케이. 먼저 가겠습니다.
저도 찾아볼게요.
네. 저기 삼거리에서 차를 찾아가지고. 로그아웃님 어서오세요.
아, 배터리가 꽉 찼네. 아,
담배 끊으세요.
한국은 라면이 1등이. <laughs> 한국은 김치가 1등임. 균이님도 어서오세요. 그냥 잘 먹고 잘 싸고 하면 되지. 사오지마, 사오지마. 저기 차 있어요? 찝차인가 버긴가? 삼거리에.
참.
선착순 한 명입니다. 제가 아주 빠르게 태워다 드릴 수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.
선착순 두 분입니다. 이거 뭐 잘 넘어지는 삼토바이라고 같이 추락주제라 공부합니다.
우와, 근데 여기 삼거리에 무조건 차가 뜨네요. 그쵸? 이런 거 외워놔야 되겠다.
아! 넘어질 뻔했네. 아. 님 오토바이 좀 좋아 보이네요. 저는
아니,
예, 인생이라고
삼토바이. 네.
아니요,
저 이거,
그만의 데이터를 할 수 있습니다.
쌍시옷 잘해요. 잘하는데, 타세요. 어머, 태훈님. 다행이다. 로드킬 하자.
하와.
로드킬이다. 내 거 뺏어 먹지 마라. 로드킬이다. 새끼 어디 갔어? 아,
나무 뒤에.
새끼 마.
이 새끼, 아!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절대 못.
아!
와!
어머, 어떡해. 차 타요.
차로 막아요. 차로 막아요. 차로 막아요.
아, 오케이.
잘 가세요.
어떡해. 하채님 괜찮나?
아, 제발, 아!
내가 막았다.
아, 살 수 있다. 아, 예, 후진한다, 후진, 아!
<laughs> 차로 막았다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 길 막았어, 막았어.
됐다.
살려요, 빨리 살려.
살려줘, 살려줘. 살려줘. 아유, 같이 타고 가.
<laughs> 그 차 타면 안 돼요.
같이 타고 가지고. 살려주세요, 형님들. 아, 제발, 오토바이 막고 있잖아, 제발.
살려요. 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빨리, 빨리, 한 명 살려줘, 빨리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
빨리, 빨리 살려요, 빨리 살려요, 그냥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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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아, 이게 뭐.
막았어, 막았어, 막았어.
막아야 돼. 막아야 돼.
아.
아니, 뭐야. 끝까지 죽어. 와, 빡시네, 존나. 와.
아, 진짜 간 아프다. 아, 쟤 진짜 사이코 같아.
아니, 아잉님, 복수해주세요, 빨리 뒤로 박아서.
아유, 어떻게 목세요? 진짜.
두두카페라테님 추천 냠냠 맛있죠.
어디 가요?
박아줘요, 박아줘요, 제발. 꼬라박아, 절 껐어, 가자.
우리 어디가? 가자, 이제 어디 갈 거야? <laughs>
가자, 가자.
꼬라 박으러 갈 겁니다, 저는 꽤. 꼬라 박으러.
네, 오토바이네, 박이. 오토바이네.
아, 진짜 웃긴다. 아,
<laughs>
<laughs> 이거
제대로 박으세요.
바로 깡패 깡패.
박으라고?
박고. 빨리 박아요, 때.
<laughs> 제가 너무 빨라요. 안 가져요.
아잉님 박으세요.
<laughs>
Hello? Hello, 젠더? 오케이, 튕겼어, 튕겼어. 튕겼어, 이거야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존나 변태 새끼들 같아. 비켜봐요. 박아볼게요. <laughs> 박을 수 있을 것 같아. 나 보스톡에. <laughs>
뭐야, 팀 킬하세요.
아니,
아니, 왜
버려 버려.
거기 왜
팀 킬을 하세요?
쟤 돈다, 쟤 돈다, 쟤 돈다.
쓰러졌어?
로드킬 하러 간다, 로드킬.
안 돼, 거기. 아, 사람.
아, 아잉님 팀 킬 오졌어, 진짜.
아잉님, 아잉님.
아, 왜.
아잉님, 오토바이, 아잉님, 오토바이 빨리 주워서 쫓아가야 되거든요.
오토바이요. 오토바이 어딨어요? 오토바이 저기.
아, 진짜.
아, <laughs> 자살요.
그냥 아잉님이 그냥 자살해요, 빨리.
알겠어요.
오토바이 타고.
오토바이 타고 저 언덕에서 점프한 다음에.
예, 묘기 한번 해, 묘기.
예, 아, 예. 예, 알겠어요.
묘기 한번 보여주고 자살해요, 빨리.
아, 개웃기네. 걔네들 어디 갔어요?
나
프로다이퍼님 추천 냠냠
아,
아잉님 못하겠어,
맛있죠.
예.
아잉님이랑. 막 팀 킬하고 막 미치겠네.
아, 간다!
아, 여기 보여주고, 자살하라고, 여기를.
아, 진짜 죄송해요.
아,
아, 진짜.
제대로 쓴다.
아, 근데, 아, 진짜 너무 웃겨서 지금 배 아프거든요.
아, 진짜 죄송해요. 예. 아, 저 진짜 죽을 뻔했어요, 웃다가.